이 조금 색적인 기운이 강해요.
보조개는 이게 섹스를 부리게 하는 거니까 좋아요.
좋은 건가요?
그렇죠, 좋죠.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 연도 제 유튜브 구독자는 몇 명이나 될까요? 2개 6번. 네, 이거 좀 찍어야겠구나.
사주 한번 넣어볼게요. 몇 년생이세요?
저 88년생이에요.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데 혹시 그런 걸 사업에 빗대서 잘 될 수 있을지가 일단은 첫 번째로 궁금한 거.
네. 사업으로.
네.
그러니까 남의 밑에 이렇게 오래 있을 사주는 아니다라고 나와요. 왜냐면은 근데 지금 보면은 뭐 이 사주 속의 역마성도 굉장히 대단하고 이 가만히 이렇게 가만히 있는 직업은 아니라고 나와요.
네.
이렇게 진로 쪽으로 봤을 때. 이 굉장히 주관이 좀 또렷하고 이 속고심이 굉장히 강하신 분이라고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왜 뭐 이제 뭐 사업운이라든지 이런 거는 들어있어요. 근데 아직은 조금 시기상은 조금 빠르기는 한데 그리고 이런 사주가 관을 많이 끼고 있는데 이 관을 많이 끼고 있다는 건 그만큼 내가 뭐 나라의 노밥을 먹든 원래는 이런 사주가 조금 이 직업군인 그런 사주거든요.
이번 연도의 연애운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이번 연도 연애운은 여자는 들어와요.
오.
여자는 들어오는데 이제 내가 봤을 때 장기간 배필이라든지 뭐 연인이라든지 막 결혼 배필이라든지 그런 것보다는 조금 스쳐가는 인연이 많은 해년이라 그래요.
네.
어.
많다는 건 한두 명이 아니고 여러 명.
그렇죠. 제가 보이는 것만 해도 3명, 4명 이런 거예요.
네.
조금 이 외로운 사주예요. 이 마음 한 구석 이렇게 3, 4%가 뭔가 조금 공허한 것처럼 어떻게 보면 그게 이제 나쁜 쪽으로 작용하려면 조금 뭐 바람기나 막 한 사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왜냐면은 아니 근데 진짜로 선녀님이 말씀하시는 게 여기 이 조금 색적인 기운이 강해요.
네.
근데 이제 뭐 남자라면은 뭐 아니 술을 자주 먹어요.
네.
아니 간이 까매 진짜.
나와요? <laughs>
우리 도령이 얼굴은 잘생겼네. 아무리 봐도. 얼굴은 잘생겼는데 운이 그렇게 확 튀지를 못했어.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그릇은 큰 그릇이야. 큰 사주란 말이야. 오노 노릇을 해야 되고 쥐뿔도 없어도 내 장사를 해야 되고 올해까지는 그렇게 큰 운이 되지를 못해요.
올해 인간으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할 일이 있으니까는 인간 조심해야 돼요.
이번 연도 연애운은 어떻게 돼요?
돼지하고는 상파수라는 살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운적으로 별로 안 좋아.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있어도 이럴 때는 공방살이 껴요. 그리고 공방살이라는 건 뭐냐면 있어도 이럴 때는 헤어져야 되는가 어쩔까 막 그럴 시기야.
아,
그러니까 올해는 어떻게 보면 없는 게 나아요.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네.
마음도 여리고 착하네. 한번 사람을 알면 굉장히 진지하네. 그리고 또 우리 여기 도령은 외롭고 고독한 살이 있어. 고독살이 있단 말이야.
조금 이 외로운 사주예요. 바람기나 한 사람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집에 부인이 있어도 <laughs> 이렇게 따로 이렇게 두는 그런 끼가 있어요. 이런 분은 지금 이 집을 보니까 막 그 노래가 나와. 군가가 나오는 거 보니까는 이 청춘에 이 군대에 가서 이렇게 군인이나 뭐 이렇게 그 나라에 관련된 그런 일을 하다가 돌아가신 분이 누가 있나 봐. 별 같은 것도 보여.
아, 예전에 할아버지가 6.25 때인가 총 맞고 돌아가셨어요.
응.
이 전쟁 때.
그래서 그러나 보다.
네.
그래서 자꾸 그게 보여요. 딱 그런 사주야.
아, 그래요.
예. 총칼을 들고 딱 이 별을 따라하는 그런 사주야. 관을 끼고 있는.
원래는 이런 사주가 조금 이 직업군인 그런 사주거든요.
뭐 사업이나 뭐 하고자 하는 건 이번 연도는 잘 안 되고.
올해는 이제 마음고생을 잘못하면 크게 이거 내가 아까 손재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는 너무 섣불나게 돈을 많이 투자를 하지 마요. 그 대신 어느 정도 추진을 해요.
네.
돈이 많이 안 들어가는 상태에서 추진을 하다가 좀 이렇게 저기 다듬어 놔. 올해년에는 다 그래요. 내년부터 운이 많이 좋아져. 대운이 들어와요.
감사합니다.
상정은 이 눈썹에서 위에까지 올라가는 건 상정, 눈썹에서 이 코 밑에까지는 중정이라서 중년, 이 밑에까지는 하정이라 그래서 말년을 말해주고 있어요. 보조개는 이게 섹스를 부리게 하는 거니까 좋은 거야.
좋은 건가요?
그렇죠, 좋죠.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타로는 주제를 갖고 보는 거라.
연애 볼까요? 지금 제가 여자친구 없는데.
그래요?
네.
언제 생기나 봐주지 뭐.
그러니까요.
7장 뽑아보세요.
순서도 중요한가요?
아, 그건 뭐 상관없어요. 본인이 뽑고 싶.
여기는 지금 현재 본인의 연애운, 요건 과거, 여기 미래 결과, 여기가 중요해요.
여기가 중요한 거네요.
그렇지. 현재 지금 나의 연애운은 어떨까? 어이구, 자기는 인물 많이 보나 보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예쁜 아가씨. 예?
아, 그러니까 지금
예. 혹시 마음속에 좋아하는 아가씨 있나요? 이 여자 정도면 어떨까 하는. 응? 예.
뭐 좋아한다기보다 호감?
마음속에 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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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 자기가. 요 정도 괜찮다 하는 아가씨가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네. 마음에 두고 있는 친구는 있네. 자기가.
뭔가 되게 잘 나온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예쁜 아가씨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거 소통하고 싶은 거거든. 이거는.
네.
예. 과거 연애운 어땠나? 별로 안 좋았네. <laughs> 상처받았나 보다. 자기가. 자, 미래.
우와! 킹! 아, 죽음?
<laughs> 이거는 가까운 미래보다 조금 시간이 지난 후에 굉장히 예쁜 아가씨가 들어가겠네.
<laughs> 아, 이거 뭐야 이거?
몇 월 달에 오는지 한번 봅시다. 자, 4장 뽑아보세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렇죠. 겨울, 봄, 여름, 가을. 응?
겨울, 여름, 봄, 가을.
1년을 놓고 본 거야.
네.
겨울, 봄, 봄에 좋네. 응? 이게 두 개, 두 개, 두 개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이라 소리거든.
네.
봄, 여름도 괜찮고.
봄.
봄, 여름이니까 2월부터 보니 괜찮겠는데.
이거는요? 이거.
자유로운 영혼이네.
네.
자기가. 그래서 자기는 여자가 어떤 여자가 들어가야 되냐면 불이 많은 여자. 그러니까 이제 4, 5, 6에 태어난 사람. 이 사람들이 불이 많아, 사주에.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가 표현을 안 하기 때문에 여자가 좀 톡톡 튀는 스타일이 들어가야 돼.
네.